아, 우리는 어제 삼십육 편의 말씀에서 하나님 향하여 악인에게 짓밟히지 않기를 간구하는 그 소원의 기도를 우리가 다윗을 통해서 배웠습니다. 오늘 삼십칠 편의 말씀은 의인과 악인의 차이점을 말씀하시면서 우리 의인들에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돌봐주심이 있기 때문에 우리로 의의 길에서 떠나지 않기를 우리에게 종용하는 말씀이 바로 삼십칠 편의 말씀입니다. 또 오늘 삼십칠 편의 말씀은 히브리의 알파벳 순서대로 각 연을 이루고 시작한 말씀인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자, 그러면 다윗은 의인들에게 향하여 당부하는 말이 있습니다. 의인에게 무엇을 당부하느냐? 어제 말씀에서 이어지면 악인들이 우리를 짓밟고 우리를 괴롭히니까 하나님 향하여 저들에게 짓밟힘 당하지 않게 해달라고 간구했잖아요. 그러니까 의인이 악인을 통해서 수많은 어려움과 고난을 당한다는 말입니다. 바로 그 의인들을 향해서 이 삼십칠 편에서는 당부하는 말이 있습니다. 일 절의 말씀 보니까 악인의 형통에 불평하거나 시기하지 말라, 그렇게 당부하고 있습니다. 또 삼 절에 보니까 여호와를 의지하고 선을 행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항상 여호와로 그 성실로 우리로 먹거리로 삼게 하라, 그렇게 얘기하고요. 사 절의 말씀 보니까 여호와를 기뻐하라는 거예요. 힘들고 어려워도 여호와를 기뻐하라. 왜냐하면 그 하나님께서 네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주시기 때문에 그렇게 말씀하시고요. 그리고 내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 길을 맡겨라. 그리고 칠 절에 보니까 여호와를 잠잠히 참아 기다리라. 왜 이런 말씀하지요? 악인들이요 형통해서 권세를 누리고 힘을 부리니까 우리는 어떻습니까? 그들에게 짓밟히를 당하니, 야, 우리 하나님 믿어도 소용이 없구나. 하나님을 떠나자. 뭐 저들과 함께하자. 아, 그렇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끝까지 참아 기다리라는 거예요. 우리 신앙이에요. 가장 큰 모범이 뭐죠? 기다림이에요. 참는 거예요. 인내예요. 그래서 우리의 믿음의 인내는 영원 구원. 베드로가 얘기하잖아요. 그렇죠. 우리는요, 하나님 믿으면 인내하는 거예요. 끝까지 참아서 기다리는 것입니다. 어, 그래서 그 악인의 꾀를 부려서 형통함에 대해서 불평하지 말라, 그렇게 말씀하고요. 팔 절의 말씀 보니까 분을 그치고 노를 버리고 불평 말라는 것입니다. 왜 그러냐? 우리는 분이 나고 노가 발하고 불평이 나면 그것은 곧 무엇을 만드는 거예요? 악을 만드는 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어떤 사람이 악에서 벗어난 하나님의 의 가운데 가는 사람들 아닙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 의인들은 이 분과 노와 이 불평을 하지 말라는 거예요.
왜? 악인 때문에 내가 불평하면 내가 그 악에 빠지는 자가 되고 악이 나를 통해서 내 속에서 역사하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의인을 향한 당부가 뭐예요? 정말로 여호와를 의지하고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그 말씀대로 살라는 겁니다. 그러면 그러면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주신다. 그렇게 말씀해 줘요. 왜 그렇게 해야 하는가? 왜 의인들이 악인들의 짓밟힘을 당할 때도 하나님을 바라고 기대하고 악을, 불평을, 원망과 시기를 하지 말라 그러지요? 구절에 보니까 악을 행하는 자들은 끊어질 것이라는 것입니다. 뭐라, 어떻게 해요? 악을 행하는 자는 반드시 끊어질 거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호와를 소망하는 자들에게는 하나님께서 땅을 차지하게 주신다고 약속했기 때문에 우리 의인들은 결코 악인들을 부러워하지 말고 그것 때문에 마음에 불평하지 말고 그들이 잘 된다고 그 잘됨에 우리가 현혹되지 말고 끝까지 주님의 말씀의 법에 성실로 삼고 걸어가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이 악인의 행위, 그들은 어떤 행위를 하는가? 우리가 삼십육 편에서 악인들이 어떤 사람들인가 라고 하는 정의를 배웠지요. 그렇죠? 그 정의가 뭐죠? 하나님 말씀, 그 법을 그 마음에 두기를 싫어하는 사람들은 다 악인이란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 악인의 행위는 어떤 행위를 하느냐? 십이 절에 보니까 의인을 치기를 꾀하며 이를 간다는 거예요. 악인의 적이 누군지 아세요? 악인의 적은요, 의인이에요. 의인이 없어져야 악인이 행복해져요. 왜냐하면 의인이 있으면 악인의 마음에 그들의 죄악을 비춰주는 등불이 의인이기 때문에 그래요. 어제도 우리 말씀 그랬죠. 우리는 의인의 빛이라 그랬잖아요. 우리 빛의 등불의 사람들이잖아요. 그러니까 악과 선이 존재할 때 선이 없으면 악은 모든 것이 정의가 돼요. 그리고 바름이 돼요. 근데 선이 있으면 악은 악한 것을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악, 악인들은요, 의인이 없기를 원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악인들의 행위는 뭐죠? 의인을 없애는 작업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의인을 치기를 꾀하며 이를 갈고요. 십삼 절에 칼을 빼고 활을 당겨 가난하고 궁핍한 자, 정직한 자들을 엎드려뜨리고 죽이고자 그들은 계획을 세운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악인은 어떻습니까? 꾸고 갚지 아니한다. 이십일 절에 보니까 그렇게 말씀하셔요. 그죠? 악인의 모든 것이 자기 거예요. 모든 것이 제 소유예요. 이것을 우리가 이 세상에서 대표적인 것을 보는 것이 어디죠? 이 공산주의자들. 공산주의의 당 최고 수령이라고 하는 사람들. 그 사람은 뭐죠? 모든 것이 자기 거예요. 자기 마음대로 갖는 거예요.
바로 그와 같다는 것입니다. 악인은 꾸고 갚지 아니하니. 꾸고 갚지 않는 모든 건 지 것이란 말이에요. 도둑이 그러잖아요. 도둑은요, 모든 것이 자기 거잖아요. 남의 것도 자기 거잖아요. 강도 같은 놈들이죠. 주지 아니면 칼로 위협해서 뺏는 이런 자들이 어떤 사람들이라고 악인이라는 말씀입니다. 그 행위를 하는 거지. 그리고 삼십이 절에 의인을 엿보아 살해할 기회를 찾는 것. 이것이 악인이 의인을 찾아내는, 의로운 사람을 뽑아내서 그들 사이에 악만 존재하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어떤 일이 악을 행하는 자들의 악인의 행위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악인의 길을 우리가 본받지 말고 그들의 행위에 우리가 현혹되거나 그들이 박해하고 핍박할 때 그들, 그들을 향해서 우리가 같은 짓을 하지 않기를 바라는 것이지요. 자, 그럼 의인이 행할 길은 어떤 길인가? 이십일 절과 이십육 절의 말씀에 보니까 은혜를 베풀라 그렇게 얘기했고요. 이십팔 절의 말씀에는 정의를 사랑하고, 그리고 삼십 절에 지혜로운 입과 혀로 정의를 말하고, 정의를 사랑하고 지혜로운 입과 입술과 혀로 우리 어떻게 정의를 말하고. 정의가 뭐지요? 정의란 말은 간단하다 그러잖아요. 억울함이 없게 한다는. 억울함이 없다, 없게 한다는 얘기는 무엇입니까? 너나 내나 어느 누구나 내가 부자라 해서 그에게 더 혜택을 주는 것도 아니고, 가난하다 해서 더 혜택을 주는 것도 아니고, 부자나 가난한 사람이나 똑같이 볼 수 있는 것. 그것은 어떤 사람이? 바로 이게 정의예요. 그러나 악인들에게는 정의가 없어요. 왜 정의가 없어요? 간단합니다. 악인은요, 열심히 일해서 번 사람들을 갖다가 능멸해버려요. 악인들의 행위들이 뭐라고요? 열심히 일한 사람들의 그것을 갖다가 어떻게 하죠? 차별을 둬요. 자꾸 차별을 두잖아요. 너가 다르고 내가 다르고 네가 다르고 뭐가 다르고 이렇게 차별 두는 사람들이 악인이에요. 악인. 여러분, 정부가 악하냐 착하냐 무엇을 보면 알 수 있어요? 차별을 두면 돼요. 우리가 가난하니까 부자들 것을 뺏어서 우리가 누려야 된다. 그렇게 얘기하는 것들은 뭐죠? 그것들은 악인이라는 겁니다. 정의를 사랑하는 자들이 아니에요. 그들은 정의를 부러뜨리려고 하는 사람들이. 그러니까 의인의 행할 길들은요, 정의를 행하라는 거예요. 아무리 아무리 내 아들이 귀하고 내 집안 식구가 귀하다 할지라도 죄 있으면 죄 있다라고 얘기하고, 아무리 원수의 아들이라도 잘하면 잘한다고 얘기하는 것이 뭐라고요? 정의예요. 그러니까 의인이 행할 것은요, 정의는 정의롭게 봐야 되는 것이고 악인은 악인으로 대우하는 것이 정의란 말씀입니다. 그리고 의인들이 행할 길은요, 항상 우리 마음에 하나님의 법을 품고 있다는 말씀입니다. 이런 하나님께서는요, 악인과 의인이 있는 이 세상에 우리 하나님 어떤 하나님이실까? 인생을 향하신 하나님의 심판이 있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악인을 향하여서는요, 그들을 비웃으시며 십삼 절에 얘기했죠. 십오 절과 십칠 절의 말씀 보니까 그들의 칼은 양심을 찌르게 하고 활을 부러지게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십구 절에 보니까 환난 때 그들은 부끄러움을 당하게 하고요. 이십 절의 말씀 보니까 악인들을 멸망당하고 여호와의 원수들을 어린 양의 기름이 태워져 없어짐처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악인들을 갖다가 십 절의 말씀 보니까 악인이 없어져서 그 자리를 찾을 수 없다는 것이고, 그리고 삼십오 절 삼십육 절에 보니까 악인의 세력이 나무 잎처럼 무성함 같으나 그것들이 떨어져서요, 지나갈 때는 없어져 찾아도 찾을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삼십팔 절에 뭐라 말씀하세요? 이런 악인들은 미래가 끊어질 것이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렇게 하나님께서 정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들이 활을 가지고 쏘고 우리를 죽이려고 하지만 최종적으로는 그 활에 자기들이 오히려 꽂혀서 죽는 일을 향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악인에게는 미래가 없어요. 그리고 또 하나님께서는 의인을 향해서는 어떻게 대우해 주시느냐? 십육 절에 의인의 적은 소유가 악인의 풍부함보다 많게 하시고, 십칠 절에 의인의 팔을 붙드시고, 이십이 절과 이십구 절의 말씀 보니까 땅을 차지하여 영원히 살게 하시고, 그리고 이십삼 절 여호와의 정하신 걸음으로 가게 해서 여호와께서 기뻐하셔서 이십사 절에 그 하나님께서 그의 손으로 의인들을 붙잡아 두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삼십삼 절에 악인의 손에 버려두지 아니하시고 우리 하나님께서 재판하실 그 자리에 의인들을 정죄하지 아니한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삼십사 절에 여호와께서 그들을 도와 건져서 악인들에게서 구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왜 하나님께서 악인들 손에서 우리 의인들을 구원해 주지요? 예, 다름이 아니잖아요. 그들은 여호와를 의지한 까닭에 악인이 핍박하고 짓밟고 그리고 우리를 치는 그곳에서 우리는 어땠어요? 묵묵히 의를 행하고 정의를 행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하나님께서 의인들에게 주는 즐거움과 기쁨이 뭐냐면 십일 절에 보니까 온유한 자들은 땅을 차지하며 풍성한 화평으로 즐거워하고, 십팔 절에 여호와께서 온전한 자의 날을 아시나니 그들의 기업은 어때요? 영원하며, 십구 절 그들은 환난 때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며 기근 날에도 풍족할 것이다. 왜 그럴까요? 삼십구 절 의인들의 구원은 여호와께로 오나니 그는 환난 때에 그들의 요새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삼십칠 편은 삼십육 편에 대한 화답인 거예요. 악인들이 의인을 짓밟고 의인들이 그곳에서 고통당할 때 우리는 어떻게 하죠? 그들을, 그들의 강성함과 그들의 무성함에 우리 마음 뺏기지 말고 시기하지 말고 믿음을 탈선하지 말고 그 가운데 있으라고 우리에게 종용해 주는 말씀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의인을 붙잡고 있기 때문에. 더욱이 의인들은 어떤 사람들이에요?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의 법을 우리 마음속에 새겨서 그 말씀의 법대로 살도록 너무나 애쓰고 힘쓰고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길 하나하나를 우리 하나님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붙잡아 주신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오늘 삼십칠 편의 말씀은요, 어쩌면 오늘까지 우리가 배웠던 이 시편의 말씀을요 정리해 주어서 악인을 향한 우리들의 마음 자세와 또 악인들의 한 모습을 우리에게 다시 보내주셔. 야, 왜 의인들이 이 세상에 고통당하느냐? 고통당하는 원인이 뭐죠? 악인들 때문이라는 말이에요. 이 악의 사람이 없으면, 악의 사람이 없으면 여러분 의인들이 고통당할 이유가 없어요. 왜? 의로 살아가는 삶이니까. 그러니까 항상 그들에게는 뭐가 있어요? 화평, 죄에서 벗어난 하나님의 의, 하나님 말씀의 법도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 길로 걸어가니까 여러분 어떻어요? 의인들만 살면 거기에는 다툼이 없단 말이에요. 근데 문제는 요 악인이 들어와서 어떻게 해요? 자기 심령의 악함을 알게 하니까 이게 들어와서 사람들을 고통 주고 괴로움 주고 거짓과 겉멋 술수를 쓰잖아요. 왜 이 세상에서요, 이 착한 사람들이 자꾸만 자꾸만 악인들에게 속는지 아세요? 그 이유가 뭡니까? 자기 마음을 착해. 그러니까 상대방 마음도 착하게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그들에게 사기침을 당하잖아요. 그래서 괴로워하는 거예요. 이 세상의 악인들이 사기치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를, 자기 배를 불리는 거예요. 자기 몫을 챙기는 거예요. 누구에게서 자기 몫을 챙겨요? 의인 것을 빼앗아. 왜 의인은 어때? 왜 당해요? 내 마음이 정직하니까. 내 마음이 깨끗하니까. 아, 제가 한번 저렇게 나를 속여 먹었으니까 그 다음에 속이지 않겠지. 그리고 또 믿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그걸 뺏어가서 자기들의 부와 축적하는 거예요. 한 번에 먹고 두 번 해 먹으니까 어때요? 그들의 마음에 담력이 생겼어요. 의인들을 갖다가 대, 대우하기를요, 그렇게 대우한다는 말이에요. 근데 누가 보고 계셔요? 하나님이 보고 계시더라.
다윗은 그 얘기하고 있는 건 삼십칠 편에 하나님이 보호하고 계신다. 너희들은 붙잡아 저들의 팔은, 저들의 활은 구부러져 자기를 찌르게 만들고 그들이 무성하게 보이지만 종국에는 그 자리에 흔적 없이 채소나 나무에 그 이파리 같이 다 날려서 없어진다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요, 하나님 안에 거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도 말씀하셨잖아요. 너희들은 땅을 차지한다. 온유한 자는 땅을 차지한다. 의인들은 하나님께서 붙잡아 주셔서 어떻게 한다 그랬어요? 그 땅을 기업을 주신다. 여러분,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은요, 영원한 땅, 그 땅은 영원히 우리를 차지한다. 우리 영원한 땅이 어디지요? 하나님의 나라. 천국에는요, 의인들만 거하는 곳이잖아. 악인은요, 거기에 들어올 수가 없어요. 부정한 것은 거기에 들어올 수가 없어요. 우리 심령, 우리 속여 먹는 악인들, 그들이 그곳에 들어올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일이 생겨지겠어요? 영원히 우리 의인들은 그 땅을 차지하잖아요. 이게 누구예요? 우리 성도들의 특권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저 여러분들이 이 성도의 이 특권 권한 가지고 이 세상에 그 악인들이 번창함을 부러워하지 말고 끝까지는 어떻게 서 있어요? 하나님 말씀 가지고 성실과 진리로, 그리고 우리 마음에 정의를 가지라는 거예요. 정의, 정의로, 이 정의는 하나님의 마음이잖아요. 네? 정의, 정의를 행하며 정말 우리, 우리를 통하여 진리가 굽어지지 않는 그런 삶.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 오늘 하루도 살아가는 동안에 하나님 우리를 붙잡아 주셔서 우리는요, 악인이 잘 되고 악인이 번성하고 악인이 의인을 핍박할 때 우리가 속상하고 힘들어합니다. 하나님, 성령께서 나를 붙잡아 주셔서 악한 자의 악 때문에 내가 악을 도모하는 자가 아니라 끝까지 하나님 바라보고 참고 기다리고 인내해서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잡아 주신 것, 저들의 팔을 꺾고 저들의 활을 꺾어서 의인을 세워주는 그 영광스러움에 걸어갈 수 있는 의인의 반야, 하나님이 우리를 붙잡아 주시는 붙잡힘에 받은 하나님의 아들, 이 아들의 역사가 오늘 하루의 삶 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